나와 내 가족의 건강 잘 챙기고 계신가요? 라디오 주치의가 여러분을 만납니다. 신성원 아나운서 진행으로 듣는 라디오 주치의. 매일 오전 열 시 오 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
예상치 못한 사고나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는 라디오 응급실 시간입니다. 오늘은 응급 상황에 대비해서 갖춰야 할 상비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도 일산백병원 응급의학과 김현종 교수님 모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제 그 간단하게 집에서 갖춰야 할 약품들 말씀 이제 해주셨는데 오늘은 상비약에 대한 얘기예요.
네. 네네.
관리 잘해야 되죠?
그렇죠. 가끔 이런 말씀을 드리면은 좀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 약이 왜 유통기한이 있고 상하고 왜 그러냐고 그러는데, 네.
아, 네네. 사실 저도 잘 몰랐다가 아이 키우면서 신경 쓰게 됐어요.
네. 많이들 그렇게 하시죠.
네.
사실 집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약장 같은 거 한번 열어보시면 이 약이 원래 이런 색깔이었나 싶은 상태로 변해 있는 경우들 가끔 있습니다.
네네. 음. <gasps> 아, 예예예.
이렇게 약간 누르스름한 경우도 있고요.
네네.
그다음에 네.
봉지랑 붙어있고 뭐. 예.
그다음에 잘 모르시지만 연고 같은 것들도 오랜만에 열어서 열어보면 이게 뚜껑이 이렇게 안 열렸나? 그다음에 짜보면 이게 색깔이 왜 이렇지?
네. 약간 기름진 게 먼저 나오고.
약간 예, 기름진 그런 게 있죠.
예예.
사실 한 두 가지 정도 이유 때문입니다. 하나는 약 자체가 변성이 되는 경우가 좀 있고요. 아무래도 화학약품이니까.
음.
그리고 실제 약들은 그리고 그 약을 만들 때 약 성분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첨가물들이 좀 들어가거든요.
그렇죠.
이제 그런 것들이 같이 상하게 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오염이 되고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더 몸에 안 좋을 수 있습니다.
아, 네네. 음.
그래서 보통은 한 세 가지 정도죠.
음, 네.
뭐 일상적인 저희 식품 보관하는 거 비슷합니다.
네네.
유통기한 잘 지켜주고 적절한 장소에 보관해주면 되고, 그다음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적절한 장소 모든 가족들이 다 잘 아는, 아는 곳에 보관을 하되 애들이 어린다면은 이렇게 쉽게 열 수 없는 곳, 그런 곳에 좀 네, 보관하면 된다고 그러죠.
음. 네. 아는 곳으로. 네. 음. 네. 좀 높은 곳에 두셔야 될 것 같고. 어, 외국 영화 보니까 욕실에 그런 거 많이 보관하더라고요.
네. 그렇죠. 네. 그 뭐 첩보 영화 같은 것도 그렇고 아니면은 다른 영화 같은 거 보면 뭐가 많아서 이렇게 거울을 보고 있다가 열면 뭐 그 안에서 이제 노란색 통에다가 흰색 뚜껑이 당긴 병을 열어서 이렇게 꺼내 먹는 그런 장면이 잘 나오는데요.
네네. 항상 그 안에 보면 뭐가 많아요. <laughs> 네네네네. 맞아요. 예예.
그 실제로 외국에서 근무하는 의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야, 사실 그 욕실은 굉장히 약을 보관하기 좋은 장소가 아닙니다.
아, 그래요?
네, 왜냐하면 일단 샤워기를 틀거나 그러면 습도가 확 올라가고요. 그다음에 좀 더워졌다가 또 추워졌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반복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그 욕실은 크게 좋은 장소는 아닙니다.
아. 네네네. 아.
그래서 저는 어떤 의미에서 그 우리나라 분들이 보관하는 이렇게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그냥 위쪽에다가 옷장 같은 데 넣어두시는 것, 그런 데가 좋은 것 같습니다.
어. 네. 네네. 예예. 옷장 같은 데 많이들 두시죠?
왜냐하면 어, 직사광선이 들지 않고요.
아.
대부분 옷을 보관하는 장소는 또 서늘하거나 이렇게 건조한 경우들이 많습니다.
그렇죠. 음.
그래서 그런 장소에 보관을 해주시는 게 사실 가장 좋고요.
음. 네.
뭐 집에서 이렇게 접근성이 좋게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. 근데 그 간혹 이제 냉장 보관을 꼭 해야 된다든지 그런 약들이 있고요.
네. 네.
근데 또 반대로 어 집에 보, 예, 지, 집에 가끔 보시면 요즘은 그 집에 계신 분들이 한두 분 정도는 뭐 혈압약이나 당뇨약 이런 약 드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.
실온에 예. 음. 네네네. 네.
그런 분들은 이제 매번 꺼내기 귀찮으니까 약을 그냥 보기 편한데 아무데나 이렇게 식탁 위에 이렇게 얹어 두시거나 그다음에 이렇게 비타민들하고 막 같이 이렇게 두시거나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조금 아이들 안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위해서라도 그런 것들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
음. 네. 음. 아, 조심하셔야 됩니다.
네네.
애들이 갑자기 까볼 수 있거든요.
네.
네. 자, 그러면 그 영화 보다가 '아, 나도 저렇게 해 봐야겠다.' 욕실에 두시면 절대 안 될 것 같고.
네.
자, 한번 약을 사두면 사실 이게 언제 잘 안 쓰기 때문에 언제 샀는지 잊어버리게 되는데 요 유통기한 어떻게 좀 정리를 하면 될까요?
그렇죠. 사실 그 유통기한을 약별로 다 외우고 있는 건 좀 힘듭니다. 예, 저도 힘들고요.
어렵죠. <laughs>
그래서 제일 좋은 건 사실 하지 않아야 되는 습관 중에 가장 좋은 건 약을 이렇게 재놓지 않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. 근데 이건 저도 좀 반성을 해야 돼요.
<laughs> 네.
이게 약을 넉넉하게 처방해서 이제 저도 제 직업이 있으니까 그냥 괜히 여러 번 처방받는 것보다는 집에 좀 쌓아놔야지, 예, 그렇게 하는 경우들이 꽤 있는데, 음, 사실 그 예전에 시민단체에서 조사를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한 시민들 팔백 명 정도를 대상으로 조사를 해본 적이 있는데 한 집에 있는 약들을 대충 얼마나 드신 것 같으세요?
예. 네. 한 번에. <laughs> 아, 예. 네.
여쭤봤더니 그 중에 한 삼분의 일 넘게가 한 이 년은 된 것 같은데요. 그렇게 <laughs> 대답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예, 금방 가죠.
네. 일 년, 일 년이 금방 가더라고요. 네.
그래서 보통은 이제 처방받은 약을 재놓지 않는 습관이 가장 중요하고요.
아, 그때그때 구입을 하시는 게.
네, 그때그때 먹는 게 가장 중요한데 그래도 집에 안 둘 수는 없으니까요.
그렇죠.
보통 제일 주의하실 점은 약 봉지에 써 있는 그 유통기한은 개봉하지 않았을 때의 유통기한입니다.
네.
그러니까 일단 한번 공기에 노출되거나 그러면 좀 문제가 되고, 대신 낱개 포장이 된 것들은 훨씬 안전하겠죠.
아. 음. 음.
그래서 알약들은 대부분 보면 한 일 년 정도는 괜찮다고 보면 됩니다. 그리고 어떤 경우에 따라서는 한 사 년씩 또 가능하고요.
네. 어, 예.
건조한 장소에서만 잘 유지를 하면 되고. 근데 보통 저희가 우리가 제일 간과하기 쉬운 게 안약이라든지 연고류 이런 것들은 얼마를 내가 갖고 있어야 되는지 잘 모르거든요.
아, 네네네. 네.
연고도 생각보다 짧습니다. 왜냐하면 지방질 같은 게 좀 섞여 있고 그러기 때문에 한 육 개월 정도가 지나면은 변성이 된다고 그러고요.
음. 음. 아, 그렇군요.
그다음에 대신 연고 같은 경우는 그 오염이 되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습관을 들이시라고 할 때 특히 애들한테 발라줄 때는 면봉에 짜가지고 그 면봉을 발라주는 습관도 좋고요.
음. 네 네.
그다음에 혹시 앞부분이 좀 공기에 노출돼서 변성되거나 오염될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 직전에 조금 짜내고 안쪽에 있는 부분을 사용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
음. 아. 음. 네.
사실 유통기한이 가장 짧은 건 물약 계통인데요.
음.
보통 물약 같은 것들은 잘 보시면 이게 상온에 오래 두면 물약이 좀 뿌얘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.
네네. 좀 가 뭔가 가라앉고.
네, 가라앉고 그럴 땐 빨리 버리셔야 됩니다. 그래서 최소한 물약은 한 이 주 정도, 처방받고 난 다음에 이 주 정도라고 그러고요.
아. 아.
대신 물약하고 시럽약은 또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
음.
아이들이 먹는 시럽약 같은 경우는 좀 달콤하잖아요.
네네.
당분이 굉장히 높습니다.
그렇죠.
당분이 높아서 잘 상할 것 같지만 우리들이 보면 집에서 잼 같은 경우는 오히려 잘 안 상하거든요.
오래 보관하잖아요.
장기 보관되는 것처럼 당도가 아예 높아지면 생각보다는 꽤 보관할 수 있습니다.
아. 네. 음.
한 두 달까지도 가, 시럽약은 가능은 한데 대신 주의하실 게 냉장고에 보관을 하면 그 당분이 높은 그 액이 수분을 흡수를 합니다.
음. 네.
냉장고 안에 있는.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변성이 좀 될 수 있기 때문에 음, 시럽약이라 하더라도 냉장 보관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유통기한이 훨씬 짧아집니다.
아. 음. 네. 그러니까 물약 같은 것들은 그때 다 소화 못하면 그냥 버리는 게 예 나을 것 같고 모든 약에 부작용이 뭐 없을 수는 없을 텐데 가정 상비약은 어떤가요?
네, 그게 제일 낫습니다. 상비약은 사실 우리가 일반 의약품으로 판매하는, 그러니까 처방받지 않고 내가 약국에서 사는 약들의 경우는 사실 굉장히 안전한 편에 속합니다.
네. 음.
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이 다 있긴 있지만요. 있긴 있지만 가장 굉장히 안전한 편에 속해서 큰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는데요.
네.
하지만 부작용이라기보다는 약 자체가 가지고 있는 특징들을 조금 이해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보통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감기약 계통이라든지 그다음에 상처 처치, 그다음에 해열제, 소, 소화제 이 정도 가지고 계시게 될 텐데 다른 건 상관이 없지만 뭐 예를 들면 콧물약 계통의 약들은 대부분 약이 굉장히 졸리거든요.
네. 음. 그렇죠.
예, 그런 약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 먹, 먹고 난 이후에 운전을 하는 걸 좀 주의를 한다든지 그런 것들은 약 자체가 가지고 있는 특징들은 미리 좀 이해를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.
아 조심하셔야죠. 네.
대부분의 사실 약 때문에 생기는 문제는 과량 복용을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
음.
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일 많이 제가 만나는 경우는 어른들의 약을 이렇게 궁금해서 주워 먹거나 아니면 이게 시럽이 좀 달콤하니까 맛있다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들이키고 오는 경우들이 애들이 간혹 있고요.
아. 네. 계속 먹어요? <gasps> 아이고. 아.
그다음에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일은 없지만 왜 이름만 다르고 성분이 비슷한 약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.
네. 네.
비슷한 약들이 있을 수 있어서 대표적인 성분이 우리가 타이레놀 성분이라고 부르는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인데 대부분의 감기약 해열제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.
네.
그러니까 비슷한 약들을 막 먹다 보면 아, 속도 쓰리고, 네, 속도 쓰리고 좀 어지럽다 그렇게 해서 알고 보면 성분이 비슷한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.
그렇죠. 그게 너무 높아지는군요. 아. 아.
그래서 약을 보관하실 때 그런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 그 약 봉투나 이런 것들을 곽들을 같이 함께 보관하시는 게 사실 가장 좋긴 합니다.
네. 지금은 여 연 연휴 앞두고 있고 방학 기간이고 해서 여행도 많이들 준비하실 텐데 여행 때 어 챙겨가야 할 상비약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신경 많이 쓰이죠. 사실 여행 망치는 제일 좋은, 아, 좋다고 하면 안 되겠네요.
네. 아 네네.
가장 이 우려되는 걱정되는 지점이 아프다, 다쳤다 이런 게 굉장히 아픕니다.
<laughs> 우려되는 것이 인제 누가 아프다 하면 가족 중에 한 명이 뭐 아프다 하면 이제 그 여행은 그냥 끝이죠.
그렇습니다. 사실 그런데 외국 나가서 약국 잘 가보시면 우리나라보다 생각보다 그냥 처방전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약의 범위가 꽤 넓은 편에 속합니다.
음. 네네.
그래서 대부분의 약들은 다 구하실 수 있는데요. 근데 생각해보면 이게 어느 나라 말인지 잘 모르는, 이게 먹어도 되나 이렇게 걱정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사실 약을 준비해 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네.
실제로 이런저런 조사들을 해서 보면 여행하는 사람들이 겪는 어떤 병을 가장 많이 겪는가 이런 걸 조사를 해보면요.
네.
사실 제일 많은 거는 설사. 이 소화기계 문제가 가장 많습니다.
아 네.
네, 물 갈아 마시는 여행자 설사라고도 실제로 의학적으로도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.
물 때문에. 음. 아 네.
그 왜냐하면 내가 정상적으로 보통 먹고 있던 세균층이 이제 몸에 좋은 세균들, 보통 일반적인 물이나 이런 것도 포함되어 있는데 그것과 전혀 다른 종, 다른 국가에 가서 먹다 보면 이 균들이 자리를 서로 바꾸는 현상이 생깁니다.
네. 네네. 아. 네네.
그러니까 이 설사를 하게 되고 막 그렇거든요.
아.
그래서 보통 가장 많은 거는 이제 설사약이라든지 가벼운 지사제 이런 것들 가장 좋고요.
네.
그 다음에 해열제도 포함이 될 겁니다.
네.
근데 사실 실제로 저희 응급실에서 뵙는 분 중에서는 병원 자체가 저희가 공항에서 좀 가까워서 간혹 오시는데, 예, 그 외국에서 다쳐서 오시는 분들이 꽤 되세요.
음. 음 아 네네. 아 많이들 오시겠네요 정말.
작은 상처인데 긁힌 상처를 제대로 처치를 하지 않아서 흉이 진다거나 아니면 아이들을 뭐 얼굴이 긁혔다거나 그래서 굉장히 안타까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
아. 아. 네네. 음.
그래서 그럴 경우는 저번에 말씀드렸던 간단한 상처 처치 연고라든지 아니면 거즈나 아니면 이제 비접착성 이렇게 스티로폼 형태로 된 예, 그런 그 드레싱 도구들은 조금 챙겨가시면 사실 그 여행을 크게 망치지 않고 돌아와서도 치료가 잘 이어지게 할 수 있는 하나의 팁이 될 수 있습니다.
네. 거즈 준비하시고. 네네. 네네. 음. 네. 근데 그런 약들이 기내 반입할 때나 다른 나라 입국할 때 문제가 되는 건 없을까요?
네. 사실 짧은 여행 정도라고 하면 크게 거의 문제되지는 않습니다.
네. 음.
문제되는 경우들은 거의 없고요.
네.
그리고 특히 이제 그 일반 의약품 이렇게 곽이 같이 포장지가 같이 있는 경우는 문제를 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
음. 괜찮고요. 네.
그런데 간혹 상비약을 조금 장기간 체류를 해야 되거나 특히 삼 개월 이상 체류를 해야 되는 국가 이런 경우에서는 어, 약이 처방된 상태로 종이에 포장된 약들의 경우에는 조금 문제를 삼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내가 공부를 목적으로 한다든지 아니면 장기간 여행으로 복용해야 되는데 매일 먹는 약이 있다. 그럴 경우에는 그 영문 진단서나 아니면 영문 처방전을 그 하-, 가지고 계신 게 좋고요.
네. 음. 네.
하지만 일반적으로 여행하는 정도 수준에서는 사실 크게 그렇게 걱정하는 경우들은 잘 없습니다. 다만 이제 제가 겪었던 것들은 응급처치 키트를 가지고 가는데 가위라든지 이런 것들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으면 기내 반입하다가 제가 좋아하는 가위를 뺏기고 이런 적도 있었기 때문에 <laughs> 네,
음. 아 그런 거는 좀 예. 아 그렇군요. 아 교수님도 실수를 하시는군요.
그렇습니다.
네. 아니 제가 박영대 님이 지금 저희 약 버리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먹는 것만 얘기하지 말고 이게 환경오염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버리는 방법 좀 알려달라고 하셔서요.
네네. 어우, 그럼요. 어, 좋은 말씀이십니다.
예예.
제가 놓칠 뻔한 부분인데요.
네.
사실 약 자체는 내 몸에 들어가면 약이 되지만 불필요한 곳에 버려지면 다 오염이, 독이 됩니다.
음. 독이죠.
특히 토양 오염이라든지 수질 오염이 될 수 있고 그 해양 식물들에게도 생물들에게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
그렇죠. 네.
사실 많은 국가에서는 그래서 우리나라도 똑같이 그렇게 운영하고 있고요. 약을 수거해가지고 대신 버려주는 제도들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약국에 문의를 하시면 제가 집에 그 이런 이런 약들이 있는데 조금 버리고 싶다고 얘기를 하시면 대부분 약국에서 수거를 해서 같이 버릴 수 있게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.
아. 아 네네네. 네. 아. 아. 그렇군요.
네.
약국에 가까운 약국에 예 문의를 한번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네네. 네.
라디오 응급실 오늘도 일산백병원 응급의학과 김현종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